그 약분을 했는데 안 없어지면 어떡해요?
약분했는데 안 없어져요?
저거 제곱인데.
아, 제곱이요?
첫 번째 거 아니고 두 번째 거 못 구하겠어요. 첫 번째 거 어떻게 구해요? 두 번째.
자, 같이 한번 봅시다. 어. 지금 보시면 일단은 x에 이를 넣으면은 다 영이 되고 위에도 영이 돼요. 영분의 영 꼴. 얘도 이를 마이너스를 넣게 되면은 이 친구 이 빼기 이, 마이너스 넣으면 영. 다 위, 다 아래 영, 다 영이죠. 어, 영분의 영 꼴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해서 약분되는 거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영이 되는 걸 소거해 주는 건데 일단 위에 친구 인수분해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아래 친구도 이거 이, 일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일, 이 내려와서 마이너스 이렇게 붙게 되니까 결론적으로 얘가 이 엑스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그 약분되는 걸 찾아주시면 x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그쵸? 어, 그 다음에 이 친구 x가 이제 이를 넣어도 더 이상 영이 안 되죠. 그러면 그냥 넣어서 생각해 주시면 돼요. 값 넣어서. 그래서 이 친구가 이를 넣어주시면은 이는 사 더하기니까 오 분의 이를 넣게 되면 사. 여기까지 지금 구하시게 된 거예요. 됐죠? 어, 그 다음에 요 뒤에 것도 해보자. 뒤에 친구는 근데 얘가 약분하기가 참 어려워. 그래서 이, 어, 아, 여기서 이제 이 친구가 그냥 유리함수인데 얘가 x에 이를 넣어도 분모가 영이 되지가 않잖아.
그냥 대입을 해요, 저기다가.
그쵸? 그러면 유리함수가 우리가 점근선 말고는 전부 다 연속함수죠. 그쵸? 쭉 이어져 있잖아. 점근선 빼고. 그래서 점근선인 데가 아니니까 그냥 넣어줘도 돼요. 왜냐면 항상 모여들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친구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결과적으로 이때의 값으로 보내봐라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언제나 이 연속적이니까 그냥 모이고 있겠죠. 그래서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값을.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볼 텐데 뒤에 친구도 요 친구가 유리화를 해주셔야 돼요. 유리화. 어, 유리화 할 건데 요 친구 유리화하면 없어진 게 생기거든요. 그러면 루트 x의 제곱 더하기 삼 더하기 이 요거를 위아래에다가 똑같이 곱해주시는 거죠. x의 제곱 더하기 삼 그다음 더하기 이 요렇게. 자, 그래서 밑에 친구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이 친구 제곱 빼기 제곱하니까 x제곱 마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 요렇게 남게 될 거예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얘는 x 플러스 일에다가 어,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삼 더하기 이 이렇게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인수분해 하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앞에 여기 이제 x 플러스 일에다가 어, 그대로 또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됐나요? 자, 그래서 약분할 수 있는 것도 찾는 거야. 어, 얘 영 만들어주는 요 놈이었잖아. 요 놈. 그 요 놈을 이렇게 약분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이제 영 안 되잖아. 분모에 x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안 되죠. 그럼 얘가 연속인 거야. 거기 말고 다른 여기에서는. 그래서 요 친구가 끊어져 있지 않으니까 그냥 넣어주시면 돼. 이때는 그냥 그 마이너스 일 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사니까 루트 사는 이잖아. 이 더하기 이니까 사. 아, 그럼 요 최종적인 값이 몇이 된다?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구나. 그래서 여기서 나온 요 값이랑 여기서 나온 요 값을 어떻게 해줘야 돼? 계산을 해주셔야겠죠. 어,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라는 값을 갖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렇게 할 거야. 식이 막 복잡하게 남았잖아. 근데 그냥 분모가 영이 안 되면 넣어주셔도 돼요. 분모가 영이 안 되면. 근데 분모가 영이 되면 분명히 뭔가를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뭔지 알겠죠? 어. 자, 그 다음 유형도 한번 풀어볼 건데 여러분들 백이 번 한번 해봅시다. 백이 번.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어, 지금 x를 무한대로 보내시게 되면은 여기 x의 제곱 빼기 x 요거 무한대로 가죠. 여기 x의 제곱 더하기 요거 무한대로 가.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니까 분모 무한대로 가요. 무한대로 가고 분자도 무한대 보내면 무한대로 가죠. 아, 그래서 우리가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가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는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였죠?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분모의 뭐로? 최고차로 어떻게 하는 거야? 분모의 최고차로 나눠주시는 거예요. 자, 그 분모의 최고차수가 몇 차인지 보자. x제곱의 루트가 있네. 몇 차야? 이 친구 일 차야. 여기도 x제곱의 루트가 있네. 몇 차야? 일 차야, 일 차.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 차 x로 나눠주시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두 다 x로 나눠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자는 요거 x로 나눴으니까 삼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 친구도 다 이제 이렇게 x로 나누는 거야. 이렇게. 이게 전체를 x로 나누는 거야. 이렇게. 근데 x로 나누는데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x제곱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x제곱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 친구가 뭐가 되냐면 루트 x제곱으로 들어가니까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루트 여기도 x제곱으로 들어가겠죠. 그러면 사 더하기 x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limit를 모두 다 따로따로 해줄 수가 있잖아. 그 limit는 다 따로 여기 해줘 버리니까 요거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뭐가 돼요? 영이 될 거고 요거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뭐가 돼요? 이거 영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남는 것만 쓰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얘가 이제 분자는 삼이고 얘 루트 일이니까 일이죠. 얘 루트 사잖아. 루트 사. 그러면 이 친구가 이가 되겠죠. 아, 그래서 몇이 된다?
일이 되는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결론적으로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둘 다 위아래로 어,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어, 최고차로 나눠주는 거예요. 되겠죠? 여러분 백삼 번도 한번 해보자. 백삼 번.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게 있, 있어. 그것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백삼 번. 백삼 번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백삼 번 풀 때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는 거는 굉장히 불편한 친구야. 그래서 어떻게든 얘를 무한대로 가는 걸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여기 있는 x를 그냥 마이너스 t라고 치환해 주시면 돼요. x를 마이너스 t라고. 그럼 봐봐. limit x가 지금 limit x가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잖아. 그럼 여기다가 x 대신에 뭘 집어넣을 거라고? 마이너스 t를 집어넣을 거라고. x 대신에.
왜 마이너스 t 나와요?
어, 그 마이너스 t를 넣게 되면은
아니, 왜 마이너스 t 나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t를 넣게 되면 그 설명이 이제 나와요. 왜 넣는지. 마이너스 t를 넣게 되면은 결국 t가 어디로 가요? 보니까. 봐봐. 마이너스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 그럼 t는 어디로 갈까? t가 무한대로 가겠죠. 이렇게. 오케이? 이해되겠어?
나중에 또 x를 어떻게 바꿔요?
어? 아니 근데 바꿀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왜요?
서연이 이해됐어 이거?
아니.
안 됐어?
아니, 왜, 왜 바꾸는데요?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넣잖아.
그러니까 왜 바꾸는데요?
어? 뭐라고?
그러니까 왜 바꾸는데요?
여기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 우리가 불편하다고 얘기했죠. 그쵸? 그래서 이 친구를 뭘로 가게 하고 싶은 거야? 무한대로 가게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여기 limit 밑에를 무한대로 가게 하고 싶어서 이거를 이제 치환을 하는 거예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건 생각하기가 힘들다고.
근데 없던 부호도 돼요?
못하는 건 아니지만, 어?
없던 부호를 갑자기 넣어도 돼요?
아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안 건드려요.
어. 어 방금 건드렸는데 왜 안 건드려요? <laughs>
아니, 이거 안, 안 흔든다고요.
어, 아예 만지지 말아주세요. 자, 이 친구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넣었다는 걸 우리가 limit 아래에 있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는 생각하는 게 복잡하다고요. 더 무한대로 가는 것보다. 그래서 차라리 이 친구가 그냥 무한대로 가면 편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무한대로 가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넣게 되면은 여기서 얘가 무한대로 가잖아. 근데 여기만 넣어주면 당연히 안 되지. 여기만 넣어주면 안 되고 얘를 여기다가 또 다 집어넣어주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여기다가 또 다 집어넣어줘. 식 전체를 다 바꿔버리면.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친구를 식을 이렇게 다 바꾸겠다라는 거야. limit t가 무한대로 가는 걸로 다 바꾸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삼 마이너스 t 플러스 t제곱 분의 그 다음에 오에다가 플러스 t 플러스 이티의 제곱 이렇게 이제 바꿔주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두 다 바꿔주면 상관이 없는 거예요. x 대신에 마이너스 t로. 괜찮겠어? 어.
근데요, 이런 경우에는요, 그 x 제곱의 계수만 보면 된다는 거 아니에요?
음. 어떤 거? 다시. 아, 이런 경우에 x제곱, 그러니까 x제곱의 계수를 보면 되는 건데 이걸로 바꿔준 다음에 보시는 게 더 확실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거가 사, 상관없어. 지금 얘를 굳이 안 바꿔도 답은 똑같이 나오거든? 답은 똑같이 나오는데 이런 경우 말고 다른 경우도 있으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습관화 드리자라는 거죠. 습관을 해야 된다는 거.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이 친구 이제 비교를 해볼게. 얘가 이제 무한대로 가. 어, 무한대분의 무한대네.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뭐로 나눠요? 최고차의 계수로 나누죠. 분모의 최고차로 아, 나누는 거야, 그냥. 자, 그러면 이 친구가 t제곱으로 다 나눠주겠죠. t제곱으로. 그럼 t제곱으로 나누면 이 친구 이렇게 되겠다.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제곱으로 나누면 t제곱분의 삼 마이너스 t분의 일 플러스 일분의 이 친구는 t제곱분의 오 그다음 플러스 t분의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t를 이제 무한대로 보내잖아. 그래서 무한대로 보내니까 이 친구가 무한대분의 삼, 영이 되는 거고 이 친구도 영이 될 거고 요거 다 영이 되죠. 그쵸? 그래서 남는 게 이제 뭐다? 남는 거는 이제 분모 일 남았고 위에 이 남았으니까 얘가 이제 이가 되는 거다. 이렇게 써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괜찮겠어요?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다음 백팔 번 문제 봅시다. 백팔 번.
같이 한번 봅시다. 어, 지금 방금 전에 어, 그쵸? 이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 그냥 생각해줘도 상관없는 문제도 있어. 이런 것처럼. 그렇잖아. 이거 상관없어 사실은. 그런데 이걸 굳이 바꿔주는 이유는 이런 문제 때문에 그래요. 이런 문제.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게 자주 나오는데 얘를 안 바꿔주고 그냥 여기서 생각해버리면은 생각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야. 그냥 여기서 생각하면 이게 뭔지 알기가 어렵고. 그래서 우리가 공부했던 유형이 있잖아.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제 고이 올라가면서부터, 뭐 고일도 그래요. 근데 고이 올라가면서부터 배우는 수학은 너무 다양한 유형으로 많이 출제가 되잖아. 그 문제가 어렵잖아. 그럼 그것들을 과연 내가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라고 생각했을 때 결국엔 그 모든 다양한 유형을 다 공부할 수가 있을까? 그거는 불가능해요. 수학에서 나와 있는 모든 유형을 다 공부할 수 있긴 한데 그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거든? 그러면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그 어떤 유형을 내가 공부한 유형으로 바꿔주는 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내가 공부한 유형으로. 근데 우리 아까 전에 무한대 빼기 무한대라는 유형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얘를 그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즉 여기 어떻게 바꿔주냐면 x라는 친구를 이제 마이너스 t로 이제 치환을 하게 되면 그렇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t는 무한대로 가겠죠. 그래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 친구가 이제 마이너스 무한, 어, t, x 대신에 마이너스 t 다 집어넣으면은 루트 일 플러스 t 플러스 t 제곱 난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봐봐. 이제 보인다고. t를 무한대로 보내 무한대 보내면 얘가 무한대잖아. 그럼 무한대에서 지금 무한대 보니까 무한대를 뺀 거야. 아, 무한대 빼기 무한대 이거 어떻게 했었지? 이거 우리 지금 계산할 때 뭐 했었지?
그쵸? 유리화했던 유형이에요. 이렇게 내가 외운 공부한, 내가 공부한 방식의 유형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유리화를 하시게 되면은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어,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 더하기 t분의 제곱 빼기 제곱 나오게 되면 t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유형은 뭐가 됐냐면 t에다가 무한대 넣으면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분의 무한대죠. 그쵸? 그럼 요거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가 됐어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 어떻게 하는 거죠? 분모의 최고차로 나눠주는 거야. 자, 분모의 최고차인데 이거 t제곱에 루트 있으니까 몇 차죠? 요 친구? 일 차죠. 요 친구도 몇 차야? 일 차야. 아, 제일 높은 차수가 일 차구나. 그러면 일 차인 t로 모두 다 나눠주시는 거야. 모두 다 t로 이렇게 나눠주시는 거라고요. 그러면 요 친구 어떻게 되냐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갔을 때 여기는 t제곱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루트 일 더하기 t분의 일 더하기 t제곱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 위에 t로 나눠주면 일 플러스 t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요 친구가 어떻게 되는 거야? t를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은 요거 날라가고 요거 다 영이 되죠. 무한대분의 숫자 있는 거는. 그래서 남는 것만 쓰게 되면 이 친구가 어떻게 된다? 일 더하기 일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뭔지 되겠어? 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한 가지 유형만 풀 건데 그 백십사 번 하나만 풀 거예요. 백십사 번은 아까 예로 들어줘가지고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이 유형이 바로 이제 무한대 곱하기 영의 형태를 띠는 거예요. 무한대 곱하기 영. 그래서 이 친구 이제 이쪽 거 통분만 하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얘를 통분하시게 되면 이렇게 될 거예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x 플러스 일분의 사에다가 요거 통분하면은 x 마이너스 일로 통분하게 되잖아. 그럼 얘가 이제 x제곱 마이너스 x에다가 마이너스 이가 더 이렇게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 이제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거 위에 거 인수분해가 가능하죠. 어.
x 마이너스 일 이거 있는 거고 위에는 x 마이너스 이에다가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그럼 x 플러스 일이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 그 다음 이제 x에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분모 영 안 되면 그냥 넣어주시면 된다고요. 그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이 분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인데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몇이 된다? 육이 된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숙제는 여기 백십구 번 일일구까지고요. 오케이. 수요일까지 해오시면 되고 오늘 고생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앞에 계산하는 것도 거기까지 해놔야 돼요?
그것도 다 그 뭐야 미, 미정계수만 빼고 해오시면 돼요. 미정계수.